안녕하세요 여러분. 엔지니어 지식을 쉽고 재밌게 화공 엔지니어 화공들입니다. 오늘은 원심펌프와 축류펌프의 중간 형태로 불리는 사류펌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류펌프는 중간 정도의 양정과 유량이 필요한 곳에서 많이 사용되는데요. 특히 원심펌프와 축류펌프의 장점을 결합한 펌프로 이 두 펌프와 어떤 점이 비슷하고 다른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류펌프는 원심펌프와 축류펌프의 장점을 결합한 펌프로 유체가 임펠러를 통과하면서 축 방향과 반경 방향으로 동시에 흐르는 것이 특징입니다. 작동 과정. 유체가 흡입구를 통해 펌프 내부로 들어옵니다. 임펠러가 회전하면서 유체의 운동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유체는 축 방향으로 일부 흐르면서 동시에 반경 방향으로도 밀려납니다. 이 혼합된 흐름은 casing을 통해 배출구로 이동합니다. 쉽게 말해 사류펌프는 축류펌프처럼 직선으로 물을 보내면서도 원심펌프처럼 바깥으로 밀어내는 두 가지 흐름을 동시에 만들어내는 펌프랍니다. 그럼 사류펌프를 원심펌프와 축류펌프와 비교해볼까요? 유사점. 원심펌프와의 유사점. 둘 다 회전하는 임펠러를 사용해 유체의 운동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casing을 통해 유체를 배출구로 안내합니다. 축류펌프와의 유사점. 유체가 축 방향으로 흐르는 특성을 가집니다. 대량의 유체를 효율적으로 이송할 수 있습니다. 원심펌프와의 차이점. 유체를 반경 방향, 즉 바깥쪽으로만 밀어내지만 사류펌프는 반경 방향과 축 방향을 결합한 흐름을 만듭니다. 원심펌프는 높은 양정에 적합하지만 사류펌프는 중간 양정에 더 적합합니다. 축류펌프와의 차이점. 축류펌프는 유체가 완전히 직선으로만 흐르지만 사류펌프는 직선 흐름과 회전 흐름이 혼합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Mixed Flow Pump라고 불립니다. 축류펌프는 낮은 양정에 최적화되어 있지만 사류펌프는 중간 양정에서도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그럼 사류펌프를 구성하는 주요 부품들을 살펴볼까요? 임펠러, 축 방향과 반경 방향으로 유체를 이동시키는 핵심 부품입니다. casing, 유체를 안정적으로 배출구로 안내하며 압력을 유지하는 외부 구조물입니다. 회전축, 모터에서 전달받은 동력을 임펠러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베어링, 회전축을 지지하고 마찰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Guide vane, 유체의 혼합된 흐름을 안정화하고 효율적으로 배출구로 안내합니다. 사류펌프의 장단점. 장점으로는 원심펌프와 축류펌프의 장점을 결합해 중간 양정과 중간 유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 다양한 조건에서 높은 효율성을 발휘합니다. 구조가 간단하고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단점으로는 극도로 높은 양정이나 대량 유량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 점도가 높은 액체나 고압 조건에서는 사용이 어렵습니다. 그럼 사류펌프는 어디에서 사용될까요? 농업 관개, 중간 규모 농지에 물을 공급할 때 사용됩니다. 하천 및 수자원 관리, 하천 수위 조절이나 물 순환에 적합합니다. 산업용 냉각수 순환, 공장이나 발전소에서 냉각수를 순환시키는 데 활용됩니다. 배수 시스템, 홍수나 침수 지역에서 물을 빠르게 배출할 때 사용됩니다. 오늘은 사류펌프의 작동 원리, 주요 구성 요소, 원심 축류펌프와의 비교, 장단점, 그리고 활용 분야까지 알아봤습니다. 사류펌프는 원심과 축류 사이에서 균형 잡힌 성능을 제공하는 중요한 장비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